어떻게 하면 내가 고난 없이 이 사명을 완수할 수 있을까가 그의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최종 목적은 내가 어떻게 하면 내 목숨을 지킬 것인가가 아니라, 바울의 최종 목적은 내가 목숨을 버려서라도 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할 거야. 여기 우리가 읽었던 달려갈 길을 마치고 할 때 이 달려갈 길이라는 표현 뒤에 메타카라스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메타카라스라는 단어의 뜻은 뭐냐면 기쁨으로라는 뜻이에요. 사도 바울이 억지로 끌려가고 있는 게 아니에요. 도살장의 소처럼 끌려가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을 향해 달려가는데 기쁨으로 달려가고 있다. 그의 마음이 행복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조건이 있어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는 생명도 버리겠습니다. 조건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행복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계산하지도 생각하지도 고민하지도 아니하시고 십자가에서 그 살과 피를 다 찢어가지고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절대 일 초도 고민하지 않고 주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올인하셨다라는 거예요. 올인하셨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계산하지 맙시다. 예수님께 올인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진짜 사랑이 뭔지를 알고 진짜 행복이 뭔지 알게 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월, 화, 수, 부산, 대구, 전주, 목요일 부천, 그리고 나서 또 우리 교회에서 금요일날 기도회, 그리고 주일날 서울광장 홀리위크 막 이렇게 있는데, 아, 주일날 저녁부터 같이 예배드리기 이 친구들이랑 같이 시작하게 생긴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야, 그렇구나. 우리의 홀리위크는 주일 저녁부터 시작하는구나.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막상 그렇게 딱 결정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러면서 그 전도사, 아, 목사님 하나님의 뜻이 있나 봐요. 그러면서 목사님 우리 주일 저녁부터 같이 달리는 거라고. 와, 할렐루야. 올인하는 거죠. 뭐 고민하고 계산하고, 아, 그날은 다음날 뭐가 있으니까 피곤할 텐데, 아, 이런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그래 그래 우리 주일부터 달리자. 할렐루야. 그럴 때 여러분 행복이 있는 거예요. 기쁨이 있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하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건적인 신앙생활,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해주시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위하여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